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육 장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 떠나산 벌써 오래 되었고 험한 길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 전에 헛된 일을 애하게 여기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아멘. 은혜가 못하오 회개하는 영혼과 <clears throat> 육신까지 감회들이 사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 의지하여 주만 의지함. 아멘. 아버지 용납 나를 품어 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삼 절 나의 죄를 사하시려 에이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나파서 나를 품어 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새벽 제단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날마다 풍성하며 들어가며 나가며 생명의 꼴을 얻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귀하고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이 시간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죄악된 것들을 다 태워주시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살기 원하오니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 믿음으로 능히 이기고도 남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으로 함께 참여하고 있는 새벽제단 쌓는 성도들 가정가정 일일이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방문하여 주시고 같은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구백칠십이 쪽입니다. 이사야 오 장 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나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coughs> 없을 것이.
열흘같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다같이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에 오늘도 새벽제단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집에서 함께 방송으로 새벽제단 쌓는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시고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오 장에 있는 말씀에 이스라엘과 유다를 포도원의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주인인 하나님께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포도원에 심었습니다. 여기서 돌은 죄악에 물든 가나안 일곱 족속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돌을 제거했다고 하는 뜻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들을 다 내쫓게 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농부는 포도원에서 제일 좋은 나무 품종을 구해다가 포도원에 심고 또 망대도 세우고 포도즙을 짜는 술틀도 만들고 담도 쌓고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좋은 포도 열매가 맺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최고급 포도나무 품종에서 열매가 맺힐 때가 되었는데 냄새가 고약해서 먹을 수 없는 시고 맛없는 들포도나무 열매를 맺혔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할 수 없이 울타리를 걷어내고 담을 헐어내고 포도원을 황무지가 되도록 내버려 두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농부는 나무를 심을 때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나무를 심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은 농부는 좋은 포도 열매를 얻기 위해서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인고. 들포도는 크기가 작고 신맛이 나고 잘못 먹으면 복통을 일으키는 그런 종류의 독성을 가진 포도라고 합니다. 이 중동 지역에 더 이상 이 열매는 먹을 수가 없고, 농부의 수고, 가지치고 거름주고 또 이렇게 돌본 그 수고에 너무 헛되게 하는 가치가 없는 포도 열매죠. 그래서 농부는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울타리를 걷어서 먹힘을 당하게 하고 그 담을 헐어 짓밟게 할 것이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비를 내리지 않으므로 땅을 황폐하게 하고 더 이상 가지치기를 하지 아니하고 열매를 맺을, 맺을 수 없게 하고 방치하고 포기해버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농부가 포도원에서 좋은 포도 열매를 기대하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빛의 열매, 의의 열매, 평강의 열매, 아름다운 좋은 열매를 맺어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좋은 열매 맺도록 우리 인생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우리 모든 교회를 통해서 공평과 의로움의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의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은 주의 몸된 교회들이 공평과 의로움의 열매를 맺어서 항상 하나님께 합당한 교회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포도원의 농부이신 하나님은 온갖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아라 아브라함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천오백 년 동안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공평과 의로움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은 정의를 바라셨는데 포악의 열매를 맺었다. 의의 열매를 받아, 바라셨는데 백성들의 부르짖음이라는 열매를 맺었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평과 정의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도록 많은 조건과 그리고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고 살면서도 그 환경과 조건을 탓하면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농부는 울타리를 치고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다른 짐승들이나 와서 방해하지 못하도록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었지만 포도나무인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을 실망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은혜와 사랑을 입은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좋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방탕과 술 취함은 인생의 비참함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술을 금해야 한다는 성경의 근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우리 성도들도 술에 대해서 관대해지고 아주 당연한 것처럼 여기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성경은 분명하게 술에 대해서 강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술은 사람을 향락에 빠지게 하고 향락의 결과는 몸을 망치게 하고 돈을 소비하게 만들고 술에 취한 자는 자제력을 잃고 음부의 욕망, 죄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죄에게 삼키게 된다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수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시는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술 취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을 갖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술에 중독된 사람은 그 욕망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하나님의 관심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새술에 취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세상을 이길 방법과 힘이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오늘도 새벽 제단에 불러주셔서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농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로 하여금 최고 좋은 포도나무 열매 맺기를 원하셨는데 우리는 먹을 수 없는 고역하고 냄새나고 쓴맛이 나는 들포도나무 열매를 맺히게 되었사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제단에 나와 엎드려 기도할 때 저희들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회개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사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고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왔사오니 기도할 때 그것이 반드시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으로 함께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 제단 쌓으며 기도하는 이 하루가 복되고 아름답고 좋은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